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필요해 랑세입니다. 이번 영상은 폼롤러와 함께 균형을 잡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폼롤러를 이렇게 세로로 두시고요. 그 위에 끝부분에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 다리 한 다리 구부리셔서 발등을 바닥으로 내려놓아 주시고요. 척추는 위로 세워보도록 합니다. 손은 편안하게 허벅지 위에 올려 등가슴을 활짝 열어서 턱끝 천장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 피셔서 등을 뒤로 턱끝 당겨보도록 합니다. 두 번 더 마시는 숨에 등가슴 열어 시선 천장. 내쉬는 숨에 팔꿈치 쭉 피셔서 등을 뒤로 시선 배꼽. 마지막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등가슴 열어 턱끝 천장. 내쉬는 숨에 배꼽 쏙 끌어당기셔서 등을 뒤로. 중앙으로 돌아와 양손 깍지 끼셔서 마시는 숨에 기지개 두 팔 크게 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 손 한 손 바닥 짚으셔서 등가슴을 활짝 열어보시고요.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힘들면 여기에서 유지 가능하신 분들은 팔꿈치 바닥, 등가슴 열어 시선 천장. 자, 더 가능하신 분들은요, 완전히 폼롤러 위에 누우셔서 두 팔 펴주시고 호흡 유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팔꿈치로 바닥, 손바닥 밀어내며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 무릎 한 무릎 세워주시고요. 척추를 폼롤러 위에 천천히 내려놓고 머리가 폼롤러에서 빠져나가지 않게 머리 폼롤러에 대셔서 자, 좌우로 가볍게 움직여 봅니다. 셋, 둘, 하나. 마시는 숨에 두 팔 천장, 머리 위로. 내쉬는 숨에 팔꿈치 구부려 회전 두 번 더 가요. 마시고 내쉽니다. 마지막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자, 손 편안하게 바닥으로 내려놓고요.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한 무릎 들어보도록 할게요. 마시는 숨에 오른발 바닥, 내쉬는 숨에 왼다리 구십 도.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세 번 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어요. 두 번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왼발 내려놓고요. 숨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이번엔 양무릎 구십 도입니다. 유지해 볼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발끝을 바닥으로 콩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시 구십 도 유지해 봅니다. 마시는 숨에 발끝 콩, 내쉬는 숨에 구십 도 유지합니다. 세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셋, 마시고 내쉽니다. 둘, 마지막 마시고 내쉽니다. 하나. 천천히 양발 바닥으로 내려놓고요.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 무릎 구십 도, 왼팔 천장 위로 올리셔서 유지해 보겠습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오른발, 왼발 등 바닥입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무릎 구십 도, 오른팔 천장 위로 올려볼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왼발, 오른손 등 바닥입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 무릎 구십 도, 왼팔 천장. 마시는 숨에 팔다리 뻗으셨다가 내쉬는 숨에 돌아옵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다섯 번 더 갑니다. 마시고 내쉬며 다섯, 마시고 내쉽니다. 넷, 마시고 내쉽니다. 셋, 마시고 내쉽니다. 둘, 마시고 내쉽니다. 하나. 천천히 왼팔, 오른발 내려놓습니다. 이제 오른팔, 왼다리 올리신 상태에서 마시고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중앙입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하나, 마시고 내쉽니다. 둘, 마시고 내쉽니다. 셋, 마시고 내쉽니다. 넷, 마시고 내쉽니다. 다섯, 마시고 내쉽니다. 여섯, 마시고 내쉽니다. 일곱, 마시고 내쉽니다. 여덟, 마시고 내쉽니다. 아홉, 마시고 내쉽니다. 열. 천천히 오른팔 왼다리 내려놓습니다. 이번엔 무릎을 구부리셔서 양발 모아주시고요. 뒤꿈치를 붙여 무릎을 열어줍니다. 숨을 마시고 허리 꺾이지 않게 폼롤러 위에 중심 잘 잡아주시고요. 뒤꿈치를 서로 밀어내면서 두 다리를 펴보겠습니다. 마시는 숨에 구부렸다가 내쉬는 숨에 펴보겠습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어요.
마시고 내쉽니다. 다섯, 마시고 내쉽니다. 넷, 마시고 내쉽니다. 셋, 마시고 내쉬어요. 둘, 마시고 내쉽니다. 하나. 천천히 무릎 모았다가 내려놓습니다. 폼롤러 좌우로 흔들흔들. 자, 이번엔 마지막 무릎 양발 모으신 상태에서 구십 도 천천히 무릎을 붙였다가 양발 열어서 고관절 내회전. 마시고 내쉬는 숨엔 뒤꿈치 붙이셔서 무릎 열어보도록 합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다섯 번 마시고 내쉽니다. 다섯, 마시고 내쉽니다. 넷, 마시고 내쉽니다. 셋, 마시고 내쉽니다. 둘, 마시고 내쉽니다. 하나. 천천히 무릎 모았다가 양발 내려놓습니다. 좌우로 폼롤러 가볍게 움직여주세요. 두 팔 천장 위로 올리셔서 머리 위로, 그리고 두 팔 만세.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 구부려 모아줍니다. 마시는 숨에 두 팔 머리 위, 내쉬면서 당겨주세요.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당겨줍니다. 천천히 팔 풀어주시고요. 옆으로 가볍게 돌아서 내려오셨다가 손으로 바닥 밀어내면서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손 깍지 껴주시고요. 마시는 숨에 기지개 쭉 내쉬며 바닥으로 툭 떨궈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가볍게 툴툴. 오늘도 폼롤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필라테스 필요해.